안녕하십니까. 은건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은건이하고 같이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나?
아, 네.
응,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내 인생을 만든다.
응, 응.
이거에 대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내 인생을 만든다. 그래, 그 말 한마디. 사람이 자기가 한 말에 따라서 자기 운명도 결정되고 자기 인생도 결정돼. 내가 무슨 말을 지금 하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진다 이 소리야. 내가 막 아유 나는 안 돼. 내같이 이런 사람이 뭐를 하겠어. 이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 사람을 그 울타리에 가둬버린다 소리야. 그 옛날에도 그런 말이 있어. 말이 씨가 된다고. 말이 씨가 된다고. 그 말대로 된다 소리야. 예를 들어서 나는 부자다. 나는 이 다음에 부자로 잘 살 거야. 이 말을 계속해서 자기가 반복으로 이거 말을 되뇌이면서 말을 한다. 그러면 자기가 은연중에 그냥 부자인 듯한 행동을 하는 거야. 내가 부자이니까 내가 오늘 밥 한번 사겠다. 아, 이런 생각이 그 사람을 부자로 점점 만들어간다 소리야. 사람을 만나도 그렇고, 내가 부자인 척하고, 내가 부자인 신용을 하고, 내가 부자인 그 마인드, 그 마음 자세를 항상 부자로 생각하면은 부자가 된다 소리야. 왜 아빠가 늘 하는 말 있잖아. 사람이 정 부자가 아니더라도 깃불을 자꾸 잡아당겨 보라고. 뭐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일어나면은 깃불을 잡아당기면서 아이고 내가 쌀 두 톨을 요 깃불에다 올려놓을 수 있다. 이런 마음을 자꾸 가지면은 자기가 부자인 것처럼 그런 뭐 생각이 강한 신념이 생긴다 소리야.
음,
부자가 태어날 때부터 부자가 있어.
그쵸.
뭐 3대 부자라는 부자가 없다 그런 말도 있어. 부자가 3대 못 간다는 소리야. 그럼 내가 내 하기 나름이야.
음,
부자도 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돈도 좀 절약해 가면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가. 부자인 사람을 옆에 자꾸 찾아가서 저 사람 어떻게 부자가 되어 있는가. 그 자꾸 들여다보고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그걸 자꾸 부자를 친구로 사귀어보라 소리야. 아, 설령 밥 한 끼 사주고 커피 한 잔 사줘도 괜찮아. 술 한 잔 사줘도 괜찮다 소리야. 부자가 되려면은 부자인 사람한테 자꾸 가까이 가야 돼. 그러면 내가 어느새 그 사람하고 같이 아, 부자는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되는구나. 그걸 자연스럽고 내가 배우게 된다 소리야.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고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내 앞날의 운명이 결정된다 소리야.
그 아빠도 지금 은하수를 건너와 유튜브 이거 찍고 있잖아. 그 아빠가 2년 동안 그 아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했는데 구독자가 50명에서 딱 멈춰버렸어.
그쵸.
누구든지 이거 다 죽어서 유튜브 안 돼 하지 마 그랬잖아. 응, 아빠는 그래서 우물안 청개구리 할 때도 누구든지 주변에 가족도 그렇고 주변에 지인이나 아는 사람들도 아 유튜브 그걸 왜 해? 누가 본다고. 아유 깝깝해. 유튜브를 왜 해? 돈이 생겨 떡이 생겨 이러면서 아무도 볼 것도 아닌 걸 왜 찍냐고 이러면서 비웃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어. 근데 아빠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거 아니야. 수익 창출까지. 이거 놀라운 일 아니야? 남들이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라고. 그 구독자 300명 넘기가 어렵다고. 100명은 어떻게 모으는지 몰라도 300명 넘기가 어렵다고. 유튜브 세고개 이러면서 안 된다, 안 된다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 지금 다 입 딱 다물어버렸잖아. 할 말이 어디 있어.
<laughs>
응. 안 된다고 했던 게 돼버렸잖아. 사람은 모르는 거야, 내일 일을. 옛날에 그런 말도 있어. 간절하면은 이루어진다. 기도를 왜 해? 종교 이런데 뭐 교회나 성당, 절 같은 데 나가는 사람들 봐. 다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거 아니야. 두 손 모아 기도한다고. 그 기도를 왜 하겠어? 마음과 정성을 모은다는 소리야. 어떤 자기가 목표한 거를 이룰 수 있도록. 그게 기도 아니야, 기도. 아, 이 영상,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사람 마음 먹기에 달렸어. 사람이 하는 건데 못할 게 뭐가 있어. 옛날에 지성이면 감천이란 말도 있고, 지극한 정성이 있으면은 하늘도 감동해서 이렇게 움직인다 소리야. 아빠 영상 이래 올리고 있는데 요 근래 일주일에 한 명도 늘어나기도 하고 구독자가 아무튼 늘어난다는 거야. 늘어난다는 거야. 조금 조금 아주 거북이처럼 느리게 가지만. 지금 그래서 아빠 50명에서 멈춰섰다가 어쨌든 지금 85명이 됐다고. 이게 얼마나 커다란 변화냐 이거야. 가만히 있어서 그냥 유튜브는 안 되는 거야. 은하수는 아이, 은하수를 건너온 아이 이렇게 뭐 그냥 방치를 해버리면은 그 채널을 방치시킨다. 그러면 구독자가 늘어나겠어? 아빠 생각에는 조금 느리게 가더라도 100명 되기도 하고 또 좀 더 가면 300명 될 때 있고. 아빠는 이거 구독자 10만 명이다 생각하고 유튜브 하고 있어. 실버 버튼을 아빠가 기필코 받고 이거 유튜브를 하겠다 그런 마음을 하고 있다니까. 10만 명의 구독자가 모였다 생각을 하고 있다고. 아빠는 지금 85명, 비록 딸랑 85명이라 그러지만 거기다가 10,000명이 있다 생각하고 85만 명이다 그 생각하고 찍고 있다고 지금.
그쵸. 와.
사람은 말한 대로 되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야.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그 사람의 마음이 말에도 나타나고 생각, 이게 행동 거지로 나타난다 소리야. 그래서 아빠가 오늘 해주고 싶은 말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이 내 인생을 만든다 이런 얘기야.
음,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행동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다음날 1년 뒤에 10년 뒤에 내 운명이 달라진다 소리야. 조금 전에도 아빠가 그러잖아. 내가 부자다. 그러면서 일어나자마자 깃볼도 잡아당기고 오늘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한 걸음 더 어떻게 어제와 다른 그런 사고방식과 내가 얼마나 더 부지런하면서 부자가 되는 그 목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어제와 다른 나의 모습을 보여주보라 이거야. 그러면 주변에 분명히 누군가 귀인이 나타나. 그래서 그 귀인이라 그랬어. 귀인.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고 어떤 나의 롤모델이 될 사람이 나타난다 소리야. 그 사람이 나를 이끌어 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그 사람과 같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같이 이렇게 그 노력을 하면은 세상에 안 이루어질 게 없어. 일단 부자가 되려면 돈부터 쓰는 것, 쓰는 씀씀이를 줄여요. 줄여 나간다 이거야. 버는 재주가 없으면은 쓰는 재주부터 줄인다 이거지.
음,
쓰는 거는 내가 줄일 수가 있잖아. 커피 한 잔 덜 마시면 되고, 또 뭐 먹고 싶은 거 참고, 옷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뭐 하나 덜 이렇게 덜 사도 생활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이런 얘기야. 일단 나가는 새는 구멍부터 막아. 부자가 되려면은 나가는 구멍을 일단 틀어 막는다 소리야.
음,
꼭 필요한 거 아니면은 불필요한 그런 지출은 줄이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어느새 부자가 되는 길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선다 이거야. 그러면 내가 99만 9천 원이 있다. 그럼 1,000원 한 장만 있으면 1,000만 원을 모으는 거 아니야? 1,000만 원 그러면은 1,000만 원에 그 뭉칫돈을 만드는 거야, 목돈을. 부자는 그렇게 해서 되는 거야, 부자가.
음,
900만 원대하고 1,000만 원대는 그 느낌이 다르잖아. 아, 내가 그러면은, 내가 10억 부자가 되겠다. 그러면 처음부터 10억을 모으려고 그러면 못 모아.
우선 1,000만 원부터 모으는 것부터 실천을 해보라고 그러고. 그래 1,000만 원 목돈이 만들어지면은 또 그 다음에는 이제 1억을 목표로 해보는 거야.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한 단계씩 나아간다 소리야. 그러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부자 반열에 오르게 된다 소리야. 그러면 누군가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나의 롤모델이 된다 소리야.
음,
인생은 내가 말하기 나름이야. 내 말하고 지금 있는, 내가 지금 내뱉고 있는 말, 긍정적인 말을 내뱉으면은 그 긍정적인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 나한테 돌아온다 소리야. 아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나?
네.
오늘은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내일의 미래의 나의 모습, 즉 내 인생을 만든다, 이런 얘기로 아들과 같이 영상 찍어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